안녕하세요. 산채나들이입니다. 네, 오늘은 꽃물 몇 화분하고요. 여배품 몇 화분을 준비를 했는데요. 종자목으로 쓰기에는 괜찮은 난초들입니다. 또 이제 꽃 같은 경우는 이제 전시회 여러 대 달아서 한번 나가볼 만한 그런 꽃이고요. 꽃 자체도 상당히 괜찮은 꽃들입니다. 배양만 잘 하시면 괜찮을 것 같은데요. 천천히 구경하시고 마음에 드시는 거 있으면 전화 한번 주세요. 1번 전주 지역에서 상도 많이 받은 태극선 종자입니다. 이게 이제 홍색이 강하고 화형이 크고 좋은 것이 특징인데요. 이 태극선 종자들은 상당히 좋습니다. 꽃이 입상도 많이 한 종자니까요. 한번 키워보시면 괜찮을 것도 같아요. 2번에 산채 서산반 개체입니다. 육질이 단엽성으로 까랑까랑합니다. 뭐 산반 단엽이라고 하기에는 좀 그런데요. 아무튼 단엽 성질을 띠고 있습니다. 굉장히 까랑까랑한 난초인데요. 산채 두 촉을 준비를 했습니다. 3번에 이벽 황복륜입니다. 산반복륜 개체인데요. 이것도 제가 산채를 해서 키웠었는데 이제 전진촉 그 자체만 한 촉만 남아있고 남지기는 상했어요. 그래서 이제 그 한쪽을 겨우 살려가지고 지금 신화를 받아놨는데, 이번에는 제가 키운 난초들이 뿌리들이 상당히 좋아요. 뿌리 영양제를 좀 한 1년 썼더니 굉장히 좋아졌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거는 뿌리는 괜찮을 것 같아요. 4번에 까닥지변 극황중투입니다. 변이 굉장히 까랑까랑한데요. 이 보기와는 달리 후육질이면서 이 써있는 난초예요. 굉장히 까랑까랑한 난초입니다. 이 한쪽짜리를 준비를 했고요. 5번에 무등사피입니다. 무등사피인데 지금 한쪽에서 신화를 올렸어요. 그거 준비를 했는데 비 바닥에 이게 지금 분주를 하면서 약간 흠집이 좀 생겼더라고요. 그래서 좀 저렴하니 올렸습니다. 6번의 진도황화입니다. 6쪽짜리를 준비를 했는데요. 꽃이 굉장히 좋아요. 황화가. 이 꽃은 진성 황화로 아주 손색이 없는 난초인데요.
이제 꽃 사진을 참조하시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이 종자로는, 황화 종자로는 굉장히 좋은 난초입니다. 7번에 3번 단엽입니다. 전진촉인데요. 약간 멈춤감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한 촉을 분리를 했는데 자마는 다 있습니다. 자마는 달려 있고요. 한 촉짜리를 준비했습니다. 8번에 서반소심입니다. 입엽인데요. 엽은 굉장히 서 있는 편으로 보기가 좋습니다. 전진촉인데 뿌리 쪽이 아마 좀 갈반이 좀 있지 않나 싶어요. 지금 갈반이 있는 상태라 가격을 좀 저렴하게 했습니다. 9번에 까닥지 3반 놓고 중수입니다. 까닥지 변인데요. 지금 벌티 두 촉을 준비를 했습니다. 10번에 배불뚝이 중화포입니다. 후육질의 배불뚝이 변인데요. 잎 자체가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이제 여기 보면은 중화포 그 안장도 보면은 호선이 굉장히 극황으로 잘 들어가 있어요. 황색이 좋아요. 이제 이 자체가 아직 이제 발색을 아직은 들은 것 같은데요. 발색을 하면은 황색이 굉장히 이쁜 난초입니다. 잠시 후에 뿌리 보여드리겠습니다. 1번 태극선 뿌리입니다. 뿌리는 굉장히 깨끗한데요. 전지쪽에서 이제 뿌리들이 아주 새 뿌리들이 잘 내렸어요. 근데 이제 이게 저는 한가보로 되어 있는지 알았는데 이게 떨어져 있네요. 맨 뒤쪽은 지금 쫑대로 지금 하나 떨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한쪽에서 신화 하나 올린 것 있고, 두 촉에 신화 하나 지금 튼실하니 이제 거의 다 성장을 했는데요. 그렇게 지금 세 등분이, 3등분이 되어 있네요. 세 촉, 두 촉, 한 촉 그렇습니다. 뿌리는 전반적으로 깨끗하니 좋습니다. 지금 뒷대, 쫑대 하나만 뿌리가 안 좋아요. 두 화분은 괜찮을 것 같아요. 총 지금 보면은 5촉이고요. 키는 12cm에 너비는 0.7 정도 됩니다. 가격은 4만원입니다. 2번 산채 서산반입니다. 상태는 아주 좋습니다. 색감도 좋고요. 뿌리 상태가 굉장히 깨끗해요. 뭐 이제 아주 양호한 상태인데요. 새 뿌리도 지금 신화 쪽에서 내리고 있고요. 두 촉입니다. 키는 9cm에 너비는 0.6 정도 나옵니다. 가격은 35,000원입니다.
3번에 입엽 황복륜 뿌리입니다. 예, 묵은 촉은 역시 저 뿌리가 안 좋았었어요. 근데 갈반은 있어도 단단하니 두 가닥이 지금 있습니다. 그리고 전진촉에서는 새 뿌리가 잘 내렸어요. 아주 깔끔하니 새 뿌리가 내려 있고요. 지금 신화도 하나 튼실하니 달려 있습니다. 예, 두 촉입니다. 두 촉에 신화 하나가 튼실하니 달려 있는데요. 키는 16cm에 너비는 0.5 정도 나오고요. 가격은 3만원입니다. 예, 4번에 까닥지변 극황중투입니다. 예, 색감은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이 변 자체가요, 굉장히 까랑까랑해요. 지금 빳빳한 상태인데요. 무늬도 아주 좋고요. 종자성은 아주 좋은 난초입니다. 뿌리는 이것도 굉장히 좋습니다. 아주 깔끔합니다. 밑바닥 성장점까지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깨끗한 상태인데요. 키는 15cm에 너비는 0.8 정도 나오고요. 가격은 이 정가로 12만원입니다. 이 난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가격을 별로 안 붙였어요. 네, 상당히 좋은 난초이고요. 잎 자체가 무늬도 좋습니다. 예, 정가로 지금 판매를 하려고 하는데요. 이거는 12만원에 제가 판매를 하겠습니다. 그 뒤촉은 쉽게 말하면 그것도 전진촉인데 분주를 하면서 약간 뿌리가 좀 깊게 잘렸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상처는 아문 상태인데 신화 쪽에서는 뿌리는 아직 없습니다. 근데 뿌리는 뭐 성장점도 괜찮고 괜찮습니다. 깨끗한 상태인데요. 사는 데는 지장이 없게 생겼어요. 이게 두 촉입니다. 무등사피 두 촉에 키는 한 9cm 정도에 0.7 정도 나오고요. 넓이가. 가격은 3만원입니다. 6번에 진도광화입니다. 저도 이제 이게 여기도 마찬가지인데 한 갑인 줄 알았어요. 근데 두 갑으로 나눠져 있는 상태예요. 그래가지고 보면은 신화들이 잘 달려 있어요. 다. 여기도 신화가 다 달려 있고 이쪽에는 신화가 지금 현재 두 대가 달려 있는 상태고요. 뿌리가 아주 깨끗하게 좋습니다. 뿌리 상태는. 예, 난초 상태는 건강한 상태입니다. 예, 총 6촉인데요. 예, 키는 17cm에 너비는 0.8 정도 나오고요. 가격은 5만원입니다. 7번 3번 단엽 뿌리입니다. 아주 뿌리는 좋아요. 굉장히 깨끗하고 여러 가닥인데요. 뿌리는 진짜 튼튼하게 좋아요. 이제 자마도 보이고요. 다 자마도 한 두서 개 보이는 것 같고, 상태는 괜찮습니다. 이제 이건 이제 배양만 잘 하면은 괜찮을 난초 같아요. 예, 한 촉을 준비를 했는데요. 예, 키는 3cm에 너비는 0.5 정도 나오고요. 가격은 5만원입니다.
8번의 서반소심 뿌리입니다. 예, 뿌리는 탄화현상이 좀 있는데요. 그래서 성장점은 살아있어서 괜찮습니다. 성장점 살아있고요. 전진촉이라 이렇게 보면은 자마인데요. 자마도 상당히 튼실하게 달려 있습니다. 얼마 되지 않아서 이제 신화로 이렇게 커 올라올 것 같은데요. 튼실하게 달려 있습니다. 현재. 한촉 전진촉을 준비를 했습니다. 무늬도 상당히 잘 들어 있어요. 지금 보면은 이 중간중간이 얼룩덜룩하니 무늬가 잘 보이는데요. 입엽성입니다. 그래서 서 있는 난초라 굉장히 종자성은 있는 난초입니다. 예, 서반소심 한 촉이고요. 키는 13cm에 너비는 0.7 나옵니다. 가격은 5만원입니다. 예, 9번의 까닥지 노코중투입니다. 예, 지금 이거는 이제 뿌리는 탄화현상이 이것도 좀 심한데요. 전진촉 뿌리랑은 괜찮습니다. 지금 현재 내리고 있는 상태이고요. 벌브튀기가 된 건데요. 벌브도 아주 튼튼합니다. 뿌리 상태도 보면은 굉장히 단단하니 지금 뭐 썩거나 그런 저기가 아니에요. 예, 성장하고 배양하시는 데는 아무 지장이 없을 것 같습니다. 예, 전진촉 지금 벌브튀기 두 촉을 준비를 했고요. 예, 키는 4cm에 너비는 0.5 정도 나옵니다. 가격은 15만원입니다. 예, 10번의 배불뚝변 중화포입니다. 잎이 후육질로 굉장히 단단한데요. 예, 뿌리도 좋습니다. 뿌리도 아주 좋은 상태입니다. 예, 벌브도 보면은 2번 촉이고요. 2번 촉인데도 쌩쌩합니다. 전진촉 같이. 뭐 신화 올려서 배양하는 데는 뭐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예, 지금 한쪽을 준비를 했는데요. 건강한 난초입니다. 세력도 좋고요. 예, 키는 15cm에 너비는 1.0 정도 나오고요. 가격은 정가로 13만원입니다. 예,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행복하고 편안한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